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자동차의 올뉴투싼 1.7 이륜 스타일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8년식 52,000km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요 며칠 사이에 올뉴투싼만 한 3대 정도 찍은 것 같은데 요새 올뉴투싼 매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저와 같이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우선 연식이 2018년식에 키로수 52,000km밖에 안 탄 굉장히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에는 하자 잡을 만한 곳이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번쩍번쩍하게 광 나고 있는 차량이고, 정말 이제 중고차 이제 사소한 스크래치 있잖아요. 생활기스 같은 거, 그런 거 제외하고는 뭐 돌빵, 문콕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 범퍼 그릴 또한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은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말할 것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이 원체 좋다 보니까 뭐 백화 현상, 깨짐, 스크래치 이런 것조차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는 전반적으로 깔끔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뒷펜더까지 살펴보게 되시면은 제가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는 거의 S급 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고객님들한테 이 외관 상태를 영상으로 다 담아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이렇게 직접 보고 대변을 했을 때 S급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앞쪽 휠 같은 경우에는 흠집, 스크래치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휠 인치는 17인치 휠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곧바로 뒤쪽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전륜구동의 차량이다 보니까 앞쪽 타이어가 조금 더 트레드가 마모 상태가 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만약에 좀 불편하신 분들은 아직 교환 주기까지는 아니니까 앞뒤 타이어만 교환을 하셔서 탑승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뒤쪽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뒤쪽 휠 또한 앞에와 마찬가지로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투싼 많이 보셨죠? 저희 영상을 살펴보신 분들이라면은 요거 한 이틀 내로 올라간 차량들만 보셔도 아실 텐데 투싼 차량 디자인 굉장히 잘 뽑아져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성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 둥글둥글한 매력이 있는 그런 차량이고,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데 없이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여기 트렁크 가운데 쪽에만 살짝 붓칠한 흔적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전혀 하자 잡을 만한 곳이 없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거의 뭐 아직까지도 신차 냄새가 풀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트렁크 공간, 관리 상태도 매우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요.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삼각대 그리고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 가니쉬 또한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조수석 또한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그래도 해오셨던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저희가 이렇게 차량을 받아오면서 상품화 작업을 할 때 판금 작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차량은 외관 작업 또한 아예 들어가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2열 공간 바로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뒤쪽 시트 라인 살펴보게 되시면은 역시나 짧은 키로수 및 연식답게 시트 컨디션, 오염, 이염, 찢어짐 전혀 살펴볼 수 없는 차량이고, 아래쪽 매트 또한 이렇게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그리고 2열 공간까지 같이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요렇게 생긴 폴딩 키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소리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앞쪽 키로수 52,986km, 약 53,000km 주행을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거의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우측에는 사용자 설정 버튼, 핸들 좌측에는 핸즈프리 및 볼륨 조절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현대 순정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곧바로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라디오 볼륨 소리 또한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 차량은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닌 다이얼식으로 수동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1단부터 4단까지 풍량 조절, 그리고 우측에 있는 다이얼로는 온도 조절을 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고, 안쪽 이제 내부 마감재나 이제 전체적인 이런 버튼들 살펴보면은 거의 사용감 없는 흔적이 얼마나 이 차량을 깨끗이 타셨는지 딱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수납 공간과 USB, AUX 단자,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따라서 라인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자, 굉장히 깔끔하고요. 비흡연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드라이빙 모드, 네, 그리고 오토 스탑, 경사로 속도 제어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안쪽 센터 콘솔 박스 공간 보게 되시면은 널찍한 사이즈의 센터 콘솔 박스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이 공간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을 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또한 디젤 엔진 치고 키로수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량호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올뉴투싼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가성비 너무나 좋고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모든 게 최상인 차량이지만 아쉽게도 옵션이 조금 빠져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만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 들어가 있습니다. 뭐 핸들 열선, 하이패스, 열선 시트 등등 내비게이션까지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지만 아쉽게도 스마트키만 빠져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치만 가격 대비 지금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앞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